내가 쓴 제안서를 내가 모르면 누가 알아요?
당신 말이 정확해. 그럼 지금부터 제안서를 보지 않고 제품에 대해 소개해봐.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가정하고 세세한 부분까지 전부 다.
제안서를 보지 않고 설명하라고요?
왜? 못하겠어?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빠지는 내용 하나 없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전.
기다리는 동안 사정을 물어봐도 될까요? 이현주 씨랑 고향 친구라고 했나요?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소꿉친구입니다. 둘 다 집안 형편이 좋지 않아서 서로 의지하며 지냈죠. 그러다가 현주가 대학에 가고 싶다고 했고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 일을 하며 학비를 대줬습니다. 취직하고 바쁘다며 연락이 뜸해졌지만 다 이해했습니다. 그러다가 세 달 전에 중요한 일이라며 제안서를 하나 써달라고 하더군요.
세 달 전이라고?
그걸 쓰면 보너스로 천만 원을 받아서 결혼할 때 보태겠다고 했어요. 며칠을 밤새워 써줬는데 그걸 받고 난 뒤에 연락이 끊어졌습니다.
당신은 대학을 못 다녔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떻게 제안서를 쓸 수 있었죠?
정규 대학은 못 다녔지만 공부는 계속해왔습니다. 퇴근하고 야간 대학에 다니면서 매일 독학했거든요.
당신이 썼다는 제안서가 정확히 어떤 거죠?
요즘 화제인 저속노화 제품입니다.
뭐라고요? 그건 최근 우리 회사에서 매출 백억을 올리고 있는 초대형 상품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이현주 씨는 그걸로 보너스 일억을 받았고 하반기에 추가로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당신이 쓴 게 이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요.
제안서의 내용을 살펴보는데
제가 쓴 게 확실합니다. 집에서 대대로 농사를 지어왔기 때문에 그 지식을 토대로 제안서를 작성한 겁니다.
이럴 수가.
다시 현재.
기회만 주신다면 바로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빠짐없이 설명할 수 있겠어요?
식은 죽 먹기죠.
남자가 설명하는 내용을 듣고 난 뒤
좋아요. 제안서는 당신이 쓴 게 맞네요. 이런데도 거짓말 계속 할 거야? 어려울 때 믿고 도와준 사람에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게다가 양다리라니 상식적으로 이해가 돼.
지금까지 받은 돈은 다시 갚으려고 했어. 하지만 양다리라니 그건 제가 혼자 착각한 거야. 솔직히 딱 봐도 내가 너무 아깝잖아.
아직도 그런 소리야? 겉모습이 뭐가 중요해? 내가 보기엔 거짓말만 하는 너보다 저 사람이 백 배는 더 아까워.
자기야, 진정하고 화 좀 가라앉혀봐. 어차피 결혼할 사이인데 이 정도는 용서해 줄 수 있잖아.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네. 당연히 우리 결혼은 취소야. 그리고 넌 해고고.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괜찮다면 당신을 우리 회사에 채용하고 싶군요. 보수도 넉넉하게 드리고 회사 근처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현주 씨에게 줬던 일억도 회수하여 당신에게 지급하죠.
지금 나보고 일억을 토해내라는 거야? 이미 결혼 준비로 다 써버려서 줄 수도 없어.
어떻게든 만들어서 내놓아야 할 거야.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지금부터는 내 변호사랑 얘기해. 사기죄로 고소하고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청구할 거니까 각오해.
여자가 쌤통이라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